그럼 간략하게 특징 및 일부 변경된 부분을 살펴보고 타 손보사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액암 진단비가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남성의 소액암이었던 전립선암, 여성의 소액암이었던 유방암, 자궁암 등이 처음 1,000만 원도에서 1,500만 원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금액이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간암, 폐암을 그대로 특정암 보장으로 넣으면서 진단비도 변함없이 7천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확정지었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고객분들께 특정암 진단 시 업계 최대 금액인 7천만 원을 보상해 드린다고 하면 이런 고객분들 계실 거라고요. 에이, 홈쇼핑 보니까 어떤 생명보험에서는 고액암 진단 시 9천만 원, 1억 준다고 하던데요? 그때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라고 했습니다. 고객님, 여기 두 개의 행운권암이 있습니다. 하나는 당첨금이 1억이고요. 다른 하나는 7천만 원입니다. 어느 거 뽑으시겠습니까? 1억 원짜리라고요? 그럼 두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1억 원짜리 행운권암은 고객님께서 당첨될 확률이 5%고요. 이쪽에 7천만 원 행운권암은 당첨 확률이 50%입니다. 어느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7천만 원짜리를 선택하실 겁니다. 여러분, 고액암 다 똑같은 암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생보의 고액암은 골수암, 뇌암, 백혈병 이 세 가지만을 보장해 주는 거고요. 손보의 고액암은 이 세 가지에다가 식도, 췌장암을 더 보장해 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신상품 암보험은 이 다섯 가지는 물론 발생 빈도가 높은 담낭암을 포함한 간암, 폐암까지 포함해서 보상해 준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기존의 손보 특정암에 해당되는 3천만 원이 아니라 7천만 원으로 상향해서요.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고요? 1억 원, 9천만 원 주면 뭐 하겠습니까? 발생 확률이 5%대인데요. 100명 중 5명만이 생보의 고액암 진단비를 받을 수 있는 데 비해서 저희 이번 암보험은 남자의 경우 2명 중에 1명이 특정암 진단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가장 좋게 변경된 게 있는데요. 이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소액암에 걸려도 소액암, 일반암, 특정암 보장 모두가 소멸된다고요. 이번 변경된 암보험은 소액암이나 일반암 진단 시에도 다른 보장이 소멸되지 않습니다. 정말 여타 암보험과는 차별화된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소액암에 해당되는 전립샘암을 진단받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액암 진단비 1,500만 원을 지급받고요. 소액암 보장은 소멸됩니다. 하지만 일반암이나 특정암은 그대로 보장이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도 지난번 학습을 통해서 배우셨을 겁니다. 소액암 같은 경우는 5년 생존율이 거의 90%가 넘는다고요. 즉 많은 사람들이 완치하셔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시죠. 하지만 이후 다른 암에 걸린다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진단비를 받으실 수가 없었죠. 이번 신상품 암보험은 만약 고객이 이후 다른 일반암이나 폐암과 같은 특정암 진단 시 추가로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5,500만 원을 진단금으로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다음 변경사항 두 가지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금액 입력 방식이 바뀌었는데요. 이전 같으면 최대 진단금을 받기 위해서는 소액암 1,000, 일반암 3,000, 특정암 4,000을 입력해야 했는데요. 이제는 소액암 1,500, 일반암 1,500, 특정암 4,000을 입력하시면 최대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한다고 가정하면 일반암 진단 시에는 소액암을 포함한 금액인 3천만 원을, 특정암 진단 시에는 소액암 플러스 일반암 금액까지 더해서 7천만 원의 진단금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소액암과 일반암은 꼭 1대1 비율로 가입할 필요는 없고요. 두 진단금을 합해서 최대 3천만 원을 설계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암 5년 생존 사망 담보가 없어지는 대신 암 사망 고도후유장애를 5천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게 변경하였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타 손보사에서 출시한 암보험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네요. 사실 비교해 볼 필요가 없는 듯합니다. 왜냐고요? 보장 금액이나 보장 내용이나 인수 지침 등을 봤을 때 우리 회사 암보험과는 비교도 안 되니까요. 그래도 궁금하니까 한번 볼까요? 우선 D사는 암보험이 아니라 암플랜 형태의 보험이고요. L사는 기본계약이 암보장이 아니라 중대한 치료비, 즉 보장이 까다로운 중대한 암, 중대한 뇌졸중 등의 CI 개념인 보장이 기본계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특정암도 아닌 고액암 진단비가 7천, 5천까지 가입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간암, 폐암을 포함하는 것은 그나마 L사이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L사는 모든 간암, 폐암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 중대한 암만을 보장해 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상품 암보험은 본인뿐만이 아니라 배우자, 자녀, 본인의 부모, 배우자의 부모까지 가입이 가능한 데 비해 두 곳은 그렇지 못합니다. 또한 당사는 가입 연령이 0세에서 60세이나 다른 두 곳은 15세부터 가능합니다. 더군다나 D사의 경우에는 51세부터는 가입 자체가 안 되고요. L사 같은 경우에는 51세 이상부터는 전건을 심사하고 이 나이대 보험료가 비싼 질병 사망을 가입해야 심사에서 제외시켜 준다고 합니다. 인수지침의 경우 L사는 진단금 1,000만 원당 통합사망을 5천만 원씩 가입해야 한다고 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말씀드려야 하나요?
이처럼 우리 회사 암보험에 대응하기 위해 급히 출시되는 바람에 진정한 의미의 암보험이라기보다는 기존의 CI 개념을 변경했다거나 간암, 폐암 등에 빠진 이전 상품과 별 차이가 없는 암보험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고객들이 정말 원하는 상품을 그 현대해상이라는 배에다가 잔뜩 싣고 오기를 고대했었는데요. 너무 귀중한 선물을 갖고 온지라 주변에서 시기하는 조그만 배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이제 방해하는 모든 배들을 멀리하고 며칠 늦었지만 더 좋은 선물을 가지고 드디어 정박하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더 보장을 드려야 하는 분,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그분들께 꼭 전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금보험 말이야. 아직 안 들었어? 들었어? 벌써 들었지? 그것도 아주 든든한 걸로. 여기 너 빼고 아마 다 들었을걸?
응? 좋은 연금 있으면 소개시켜줘잉.
30대부터 시작하는 하이라이프 노후 웰스 보험.
좋은 보험.
현대해상.